네, 사직동 토박이가 읽어주는 롯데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롯게미 사직동 야구해설 오피입니다. 최근에 코로나 사태가 다시 심각해지면서 예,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데 예, 저도 마찬가지고요. 예, 뭐 마지막 고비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또 열심히 어, 살아나가 보겠습니다. 모두들 힘내시고요. 어, 뭐 좋은 소식이 그래도 좀 있었습니다. 일단 스트레일리 선수가 재계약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기대를 크게 안 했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스트레일리 선수를 재계약하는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트레이드 소식이 큰 건이 하나 있었는데 어, 이 대 일 트레이드, 이 대 이 트레이드인데 이제 지명권이 껴있는 트레이드가 케이비오 최초로 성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팀에서 내야수 신본기, 투수 박시영 선수가 케이티로 가고요. 케이티에서 투수 최건 선수와 그리고 내년도 이 차 삼 라운드 지명권을 트레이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소식을 중점으로 오늘 얘기를 조금 해볼 거고, 주초에 굉장히 모두를 심란하게 만들었던 이대호 선수 그 판공비 관련된 이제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은 어느 정도 이제 좀 마무리가 되어가는 모양새라 제가 굳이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사실 좀 말하기가 조심스러운 부분이기도 하고, 어, 이게 저 개인으로서 생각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뭔가 좀 엄정하게 들이보, 엄정하게 보는 거하고 좀 느낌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굳이 제가 이거에 대해서 언급은 좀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판단은 다들 아마 소식을 접하셨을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했을 거라 생각하는데, 아무쪼록 뭐 원칙적으로는 뭐 뭐랄까 이어져선 안 되는 관행이었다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로 저는 뭐 말을 조금 아끼도록 하겠고요. 스트레일리 선수가 예, 재계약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삼 일에 계약 소식을 밝혔고 보장금액 백이십만 달러의 인센티브를 추가로 지급을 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어, 계약금이 삼십만 달러고요. 연봉이 구십만 달러인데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는 보장금액이 팔십만 달러의 인센티브가 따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보장금액이 사십만 달러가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인센티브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사십만 달러를 보장금액을 인상하면서 스트레일리를 잡았다는 것은 굉장히 계약이 잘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어, 굉장히 잘한 계약인 것 같고, 뭐 활약은 제가 뭐 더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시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성민규 단장은 계약 소감으로 구단이 스트레일리의 재계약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 계약 조건도 조건이지만은 국내에서 지내는 각종 주변 환경 등에 대해서도 많은 신경을 썼다면서, 하지만 스트레일리가 롯데로 돌아온 가장 큰 이유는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 때문이라고 하더라 라고 말했습니다. 스트레일리 선수가 야구 서-, 실력도 실력인데 팀 분위기나 응원이나 이런 면에서 너무나 훌륭한 모습을 보여줬고, 사실상 첫 해인 외국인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팀의 거의 베테랑 선수로서 역할을 수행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고, 스트레일리 선수 역시 이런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나 사랑 등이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스트레일리 선수는 구단을 통해 가지고 다음 시즌에도 롯데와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다. 한국으로 돌아가서 팀원들과 함께 새 시즌을 준비하는 날을 준비, 기대하고 있다. 모두 건강히 지내고 있기를 바란다고 소감을 정했습니다. 현재 스트레일리 선수는 미국에 당연히 가 있죠. 미국에 가 있고, 어, 아무튼 이렇게 계약을 하면서 우리 팀의 내년도 외국인 선수 라인업이 스트레일리, 프랑코 투수가 있고 그 다음에 내야수 마차도 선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굉장히 뭐랄까 안정적인 외국인 라인을 이제 하게 된 것 같고 어, 큰 변수가 없다면은 일단 자리가 잡은 두 선수가 있기 때문에 프랑코 선수가 기대하는 바만 수행을 해주면 외국인 면에서는 역시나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마차도 선수도 재계약하면서 뭐 성민규 단장 인터뷰가 약간 있었는데 어, 마차도 선수가 부산에서의 생활이 너무 좋아서 어, 한국으로 귀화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네, 흘러나왔습니다. 이게 뭐 아주 진지한 건지 아니면은 농담식으로 한 건지 모르겠지만 뭐 그냥, 그냥 하는 농담은 아닌 것 같아요. 사실 뭐 마차도 선수가 한국 선, 한국 생활 자체에 대해서 워낙 만족도가 높은 상태고 또 가족들도 워낙에 좋아하고 뭐 디아고도 잘 알겠지만 어, 굉장히 다 적응을 하고 한국 생활에 다 적응을 하고 있고 사실 뭐 베네수엘라라는 나라가 좀 안전이 좀 힘든 나라이기 때문에 치안이나 그런 것들이 좀 어려운 나라라서 아마도 이런 한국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가족들이 살기에 굉장히 좋은 나라라는 걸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사직 마씨가 과연 생기느냐 이런 것도 관심도가 생기는데 귀화는 먼 얘기겠지만 이제 이 년 살았으니까 네. 뭐 그 정도로 한국 생활에 마차도 선수가 만족을 했고 특히 부산 생활에도 좋아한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기분 좋게 느낄 만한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스트레일리 선수 얘기를 짧게 했고요. 뭐 재계약을 사실 좀 기대를 진짜 안 했거든요. 기대를 잘 못했는데 그래도 합리적인 비용에 남아주어서 굉장히 감사하고 내년에도 더 멋진 활약을 기대하고 싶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트레이드 소식. 어서와요 최건, 잘가요 신본기 박시영인데 사 일 내야수 신본기 투수 박시영 서른한 살 동갑내기네요. 네, 케이티에 보내고 이십이 년 이 차 삼 라운드 신인 지명권과 스물한 살의 최건 선수 투수를 트레이드로 받는 트레이드를 실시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팀 내에 있는 이제 어, 기존 자원들, 특히 백업이나 그런 요원들을 보내고 이제 새로운 얼굴을 받는 그런 트레이드고, 어, 최건 선수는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구십이 킬로그램의 아주 좋은 체격을 갖춘 우완 강속구 투수입니다. 어, 최건 선수는 이천십구 년 퓨처스리그에서 스물한 경기에 나와가지고 평균 자책 일 점 칠삼과 육 세이브 이 홀드를 기록한 바가 있고요. 올 초에 군에 입대했고 롯데는 미래 핵심 불펜 자원이 될 수 있는 성장성에 주목을 해서 데리고 왔다고 합니다. 올해 초에 이제 군대 갔기 때문에 이십이 년에 돌아오게 되는데 뭐 상무에 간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일반 군에 입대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뭐 신본기 선수는 이천십이 년 이 라운드로 입단을 했고 꾸준히 이제 유격수와 내야 포지션으로 소화를 했는데 어, 올 시즌은 마차도 선수도 있고 한동희 선수 자리를 잡으면 사실 기회가 많이 줄었습니다. 기회가 많이 줄면서 사실, 어, 자리가 없어지고 있는 모양새이기도 했고, 어, 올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퓨처스 돌면서 경험을 쌓은 김민수, 배성근 선수도 있고 또 나승엽 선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대형 유망주들의 자리를 위해서 신본기 선수의 길을 터줬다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박시영 선수 역시 중간계투로서 많은 경험을 쌓았고 또 올해는 좌완 원포인트로서 특이하게도 이제 역할을 수행을 했는데 어, 박시영 선수 역시 사실 자리가 좀 애매해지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모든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우리 팀은 이제 외야 그 미래를 좀 더 생각을 해야 하는 상황이고, 어, 이 두 선수는 사실 팀에서 지금 자리가 좀씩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여러모로 물론 떠나게 된 건 너무나 마음이 아프지만 이 선수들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은 트레이드였다고 생각이 들고 어, 그렇습니다. 어, 신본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니폼 마킹도 할 정도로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이렇게 부산을 떠나게 돼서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어, 신본기 선수가 사실 부산 토박이고 쭉 부산에서만 이제 살았는데 어, 처음으로 수원으로 이사를 하게 될 것 같네요. 그래서 그래도 케이티에는 롯데 출신 선수들 많으니까 적응은 그렇게 힘들 것 같진 않고, 어, 케이티가 또 심우준 선수가, 유격수 심우준 선수가 군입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자리가 있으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어, 부디 자리를 꼭 잡고 멋진 활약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워낙 뭐 신본기 선수는 선행으로 알려져 있다 보니까 모든 야구 팬들이 어, 이 선수는 꼭 잘해가지고 연봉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고 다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케이티에서 못다한 이런 활약을 마저 다 하고 어, 또 더 좋은 모습 보여주면 좋겠고, 박시영 선수도 마찬가지로 어, 가능성을 보인 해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잘한 해가 있었기 때문에 어, 케이티에서 또 준비를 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 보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건 선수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쓸 수 있는데 왜 데리고 왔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팀의 전체적인 그 과정이 방출한 이제 김동완 선수도 보냈고 여러 명 선수를 보내면서 이제 자리를 많이 만들었고, 일단은 우리 팀이 지금 불펜 자원을 생각해보면 나이가 다들 적지 않습니다. 네, 불펜 자원 올 시즌 이제 핵심으로 뛰었던 선수들만 생각해봐도 어, 김원중 선수가 일단 마무리를 맡았지만 김원중 선수가 벌써 스물아홉 살이 됩니다. 구십삼 년생이고, 그다음에 그 앞에 나왔던 구승민 선수도 나이가 구십인가 그렇습니다. 나이가 적지 않고요. 그리고 최준용 선수가 이제 셋업맨 앞에 나오는 역할로서 어린 선수가 역할을 잘해줬는데, 어, 일단 구승민 선수나 김원중 선수는 아직 젊지만 나이가 어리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미래를 생각했을 때 일단 최건 선수, 어린 선수가 들어와가지고 최준용 선수와 짝을 이뤄가지고 이렇게 김원중, 구승민 다음을 생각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필승조 외의 선수들이 사실 팔십 년대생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거든요. 뭐, 어, 당장 퍼뜩 생각난 선수가 뭐 김대호 선수라든가 아니면 어, 어현택 선수라든가, 네, 이런 선수들이 올 시즌 많이 이제 모습을 보였는데, 뭐 올 시즌은 안 좋았습니다만은 진명호 선수도 있었을 것이고요. 아무튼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다들 나이가 팔십 년대 후반에서 중반생들이라서 나이가 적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미래에 이제 불펜 자원을 수집하는 작업을 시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과정들을 보면서 아, 확실히 팀이 지금 프로세스에 따라서 착착착 움직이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저는 많이 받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런 조각 맞추는 작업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 같고, 다음 주에도 이런 스토브리그에서 어떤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줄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은 좀 자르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마지막 위기라고 생각을 하고 다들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내년을 맞이할 수 있기를 기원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사직동 야구 해설이었고요. 저는 우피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